사실 이거 만약에 중앙대 경제학부 사람들이 보면 정말 기겁할.
고등학교 때 수학 잘 하셨겠어요?
좋아하긴 했었어요. 많은 경제학자들이 조금만 자기 주장을 굽혔더라면 저희가 배울 내용이 좀 줄어들었지 않을까요?
Hit the road. 우리나라 모든 학과들을 알아보는 그날까지 저는 유진의 대백과의 김유진입니다. 누구시죠?
중앙대학교 경제학부 1학번으로 재학 중인 이승훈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동양인이죠?
동양인이죠?
<laughs> 아니, 동양.
아,
아시안 말고. 사투리가 범상치 않거든요. 경제학과를 한 줄로 소개하자면?
경제학과를 따뜻한 학과라고 한번 소개를 해보고 싶어요. 보통 계산적인 이미지이기도 하지만은 결론적으로는 경제 현상에서 모두가 최적화, 효용이 가장 큰 결과를 갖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를 결국 연구하는 학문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모두의 행복을 추구한다는 점에서는 따뜻한 학과라고 볼 수도 있지 않을까. 남들과는 다른 소개를 해야 여기 나온 가치가 있지 않을까 싶어서.
높은 value의 답변이었고요.
네.
<laughs> 보통 이제 편견 이런 거 많이 물어봅니다. 뭐 영화과면은 뭐 잘생긴 사람 많이 보지 않냐 그런 것처럼.
잘생긴 영화과 사람 옆에 있지만은 뭐 주식을 피해갈 수 없지 않을까 싶어요.
아, 예.
그렇죠.
주식 투자 하십니까?
저는 사실은 ETF, 미국 주식 하나.
사모펀드랑은 다른 건가요?
ETF는 저희가 돈을 넣으면은 여러 가지 종목들을 ETF를 굴리시는 분들이 샀다가 또 팔았다가 이런 식으로 해서 요 그 특정 종목들을 구성을 하는 거죠. 제가 투자한 ETF가 500가지 넘는 종목들에 조금씩 조금씩 사놓은 펀드로 알고 있어서 큰 이익을 보긴 어려워요. 그렇다고 큰 손실 또한 잘 발생하지 않는 편이라는.
경제학과라면 꼭 알아야 될 인물 퀴즈를, 자, 너무 쉽습니다. 첫 번째 문제 나갑니다.
애덤 스미스 아닐까? 네.
정답입니다. 아, 예.
대통령인가요, 이 사람이?
아니요.
케인즈?
아, 정답입니다.
아, 이 사람 밀턴 프리드먼? 네, 맞죠.
정답!
어?
어디서 많이 보지 않았습니까?
어디서 많이 보긴 했는데요.
좀 최근 사람입니다.
힌트 한 번만 주시지.
지금 몇 세기죠?
21세기. 혹시
크게 외쳐주세요.
토마피키티 라고요?
정답입니다.
이 사람이?
<laughs>
최근 읽어봤지만. 네.
마지막으로 이분 아십니까?
장하성? 석?
6월은 영어로?
이분 쓴 책 읽었어. 장하준.
장하준의 경제학 강의라는 책이 있죠. 네.
예, 사람에 관심이 없나 봐요. 석?
정시, 수시 어느 쪽이죠?
저는 수심입니다.
원래 경제학과를 지망했나요?
2학년 때부터 지망은 했고요. 생기부는 그래도 조금 그렇게 돼 있는 편이었어요.
고등학교 때 경제에 관련된 좀 추천해줄 만한 그런 활동이 있을까요?
발표할 때도 웬만하면 다 그쪽과 연관 있는 내용들로 하려고 했었고, 서로서로 엮어가지고 좀 내가 이 학과에 관심이 있다라는 느낌을 보여주려고 노력을 한 것 같습니다. 2학년 때 한국지리, 3학년 때 세계지리 했었고, 뭐 이런 지리와 경제는 진짜 엮을 수 있는 게 많기 때문에 또 관심을 가졌다라고 어필하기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네. 네. 고등학교 때 수학 잘 하셨겠어요?
잘한 적은 없어요. 좋아하긴 했었어요. 지금 그래서 학과 와서도 좀 적응을 할 만했던 거는 좋아하는 편이었기 때문에 할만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따로 좀 대학 와서 수학 공부를 더 했나요?
저희까지는 그래도 좀 수학이 따라갈 만했던 것 같아요. 저희가 마지막에 웬만하면 나영을 치신 분들이 입학을 했었기 때문에 저희 이제 다음 2학번이죠. 교차 지원수가 많이 늘어서 경제수학은 제가 고등학교 미적분 교재를 한번 봤었는데 딱 그 정도 수준과 거의 일치하다고 보면 됩니다. 수능을 위해서 미적분을 공부한 학생들이 이과 출신들이죠. 그분들과 이제 문과에서 수학을 공부하시던 분들이 출발선이 동일선상에 놓여 있다고 보긴 힘들죠. 이분들을 위한 변별력을 갖추기 위해서라도 시험의 난이도 또한 조금씩 올라갈 수밖에 없고요. 따라갈 만하지만은 조금 더 노력을 해야 하게 되긴 했다.
저희 다음 해부터는.
경제학부에서 활용되는 수학 과목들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제가 제일 먼저 언급을 했지만 미적분이 제일 많이 사용이 됩니다. 저희 학과에서 제일 많이 사용하는 단어 최적이랑 효율입니다. 그 최적의 값, 극소, 극대 해주는 포인트들을 찾을 때는 항상 미분이 사용이 됩니다.
네.
또 복잡한 계산들을 간단하게 해주는 선형대수, 이렇게 두 개를 묶어서 저희는 경제수학으로 배우고 있고, 경제학 현상들을 증명을 해주기 위해서는 많은 양의 데이터를 필요로 하는데 통계, 이 통계는 조금 더 발전해서 계량경제학으로 발전합니다.
네. 계량 경제학.
세 과목 정도가 기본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경영경제대학이라고 하잖아요. 엄연히 다른 학문이지만 뭔가 공유하는 부분이 있을 거란 말이죠. 경영학부랑 같이 듣는 수업이라거나 뭐 공통으로 들을 수 있게 개설된 수업들이 좀 있습니까?
경영경제대학에서 프로그래밍 과목 두 개가 그렇게 될 수 있습니다. 동일한 내용을 수업한다. 경영학부의 재무관리와 경제학부의 재무경제학, 경영학부의 투자론, 경제학부의 투자와 위험관리, 이렇게 두 개 정도.
같이 듣는 건 아니고 내용이 사실상 동일하다.
내용이 동일한 케이스라고 보면,
본인이 좀 재밌게 들었던 수업이 있다면?
사실 이거 만약에 중앙대 경제학부 사람들이 보면은 정말 기겁할 <laughs> 노동경제학과 세계경제사 이거에 되게 두 개를 재밌게 들었던 것 같아요. 노동경제학이 진짜 악명이 높긴 합니다. 사실 문제를 올려주시면 그 문제에 대해서 토론식 풀이를 하는 느낌의 수업입니다. 재밌더라고요. 저는 가장 또 성적이 제일 좋았던 과목 중에 하나입니다.
오.
세계경제사도 호불호가 많이 갈립니다. 영어를 쓰는 영어 A 과목이 전 되게 즐거웠어요.
영어 A.
저는
또 뭐 외고 출신인데 영어 강의 어렵지 않잖아요.
뭐 그렇다고 볼 수, 되게 드물게 에세이식으로 시험을 치는 과목이라서 저도 아무래도 문과 출신이다 보니까 중간에 쉬어가는 과목이 되어주지 않았나.
좋아하는 경제학자가 있습니까?
싫어하는 경제학자들은 많은 것 같아요.
왜 싫어하죠? 뭐 사상이 안 맞아서?
많은 경제학자들이 조금만 자기 주장을 굽혔더라면 저희가 배울 내용이 조금 줄어들었지 않을까요?
삼행시 안 하고 갈 수가 없습니다.
네, 다들 너무 잘하셔가지고 지금
흔히 이제 쓰는 지표가 GDP 아니겠습니까? GDP로 삼행시 영어로 저 외고 특별 전형입니다.
good dog 이런 거 할 수.
God damn pass 고 금 리.
오케이 오케이. 고품격 금융시장, 이곳 우리 중앙대 경제학부가 시작한다.
와. 이거 패스. 사실 저도 고등학교 때 경영경제 쪽을 지망했었다 보니까 당연스럽게도 접한 게 맨큐의 경제학. 혹시 대학에서도 뭐 교재나 참고서로 좀 쓰입니까?
저희 학교 같은 경우에는 잘 안 쓰이는 편이긴 합니다. 학교 교수님께서 만드신 원론책이 있다 보니까 그 책으로 보통 개론 1, 2로 나눠서 1년 동안 배우는데, 경영경제대학 내 다른 학과에서 경제학 원론을 배울 때는 맨큐 경제학을 많이 활용하는 편입니다. 경제학부를 준비하는 수험생이라면 분명히 도움이 될 거고요.
추천하는 경제 서적.
아까 제가 비록 틀렸지만 저는 장하준 교수님 책들 몇 개 읽었었고, 고등학교 레벨이라면 좋은 경제학자의 살아있는 아이디어라든지 이 경제사를 알면은 경제학을 재미를 붙이기 편할 거예요. 제가 이 말을 하는 이유는 다른 학교의 경제학부 면접들을 봤었는데 실제 질문 중 하나가 경제학 흐름을 설명해보라 였었고 되게 면접이 잘 풀렸었던 경험이 있었어서
네.
1800년대, 1900년대 너무 막 엎치락뒤치락 하잖아요. 수정자본주의, 신자유주의 계속 이렇게 되는데 그런 흐름이 면접에도 속된 말로 입을 털 수 있는 이 추천하는 어떤 자격증 같은 게 있나요?
그렇죠. 가장 보통은 투자자산운용사 따고 취업 준비를 시작한다.
고시 쪽으로 좀 많이 빠지겠어요?
많이 빠지긴 해요. 근데 저희는 정확하게는 CPA 남학생들은 이제 군대 갔다 와서 복학한 다음에 준비를 병행하다가 좀 잘 된다 싶으면은 휴학을 하는 편이고, 여학생들은 한 2학년 마치고쯤에 CPA를 준비할 생각이 있다 싶으면 보통 휴학을 하는 것 같아요.
취업을 하거나 본인의 길을 또 다르게 찾아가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어떤 쪽으로 진로를 많이 가나요?
금융권에 많이 있습니다. 저희 동문들은. 예, 보통 은행이나 증권사 그렇지 않더라 하더라도 연계전공 중에 유통관리가 있습니다. 유통업계 쪽으로 또 빠지시는 물류사라 해야죠.
네, 물류 체인.
좀 네, 이쪽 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닌 경우에도 다양한 사기업들을 취업을 하는 편입니다.
학과 핫토픽 한 가지 이야기가 있을까요?
코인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이제 화폐금융론이라고 배우는 게 있는데 통상적인 이 화폐금융론의 시각에서 전혀 벗어나는 가상화폐거든요.
네.
이거는.
그쵸.
이거를 학계에서 어떻게 접목시킬지가 이거에 대해서 학교에서 이제 세미나들이 종종 열리고 있어요.
네. 결은 다르지만 현금만 사용되던 시대에 신용카드로 넘어왔잖아요.
그렇죠.
새로운 개념이 등장했고 이거를 기존의 경제학에서 어떻게 접목시킬 것인가 좀 그런 얘기인 것 같아요.
좀,
학과 10초 홍보입니다. 준비되시면 말씀해주세요.
저 준비돼 있습니다.
오!
네.
이야. 자, 준비 시작!
네, 세상을 바라보는 더 넓은 시각을 가지고 싶다면은 네, 저희 중앙대 경제학부를 진학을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와, 딱 10초 맞췄어요.
네. 오늘 영상 끝!
오늘 영상 끝! 진격의 거인을 한번 보시는 건 진짜 미쳤습니다. 스터디원 분들은 네, 이 영상을 보지 마시길 바라고.
<laughs> 네, 죄송합니다.
진짜로 이 다도 예절을 배우는 거예요?
한 번 이 차 마실 때마다 교수님한테 3,000원을 내야 된다고.